이번에 일시정지가 되진 않았지만 됐다면 다시 재개를 할 수 있게 해야겠죠? 그걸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아마 여기서는 잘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여기서 해볼게요. 우선 일시정지까지 만들었는데 여기서 br 하나 더 쓰고 버튼 <clears throat> 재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재개. 다음 onClick 한 다음 이번에 resume 재개한다 뭐 그런 거죠. 자, 당연히 resume이라는 함수도 있어야 되고요. 자, 여기서 set timeout을 다시 설정해 주면 됩니다. 이렇게. 끝. 간단하죠? 너무나 간단하죠? 자, 물론 우리가 여기선 잘 되진 않지만 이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우리 수업 페이지 위쪽에 보시면요. dun이라고 있습니다. 리액트 연습장이에요. 리액트 연습장. 여기 라우터랑 Recoil 있는데 이건 나중에 할 거고요. 여기 function 있죠? function app. 여기서 여기 안에 있는 것만 싹 다 복사해서 이렇게 복사한 다음 붙여넣기 하시면 그대로 쓸 수 있어요. 자, 일시정지 잘 되죠? 다음 재개 또 다시 되죠? 또 일시정지 안 되죠? 또 재개 하면은 아주 잘 됩니다. 확인은 여기서 안타깝지만 <clears throat> 자, 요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스톱워치 끝 났으니까 GitHub에 한번 올려볼게요. 근데 창 하나가 지금 실행되고 있죠? 그래서 이거 플러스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하나 더 생기는데 이거를 끌어다가 옆에다 놓으시면 양쪽으로 볼 수 있어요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죠? 보시죠? 자, 이렇게 해서 git add 이거 점 git commit 이거 마이너스 m 한 다음 스톱워치 구현이라고 하고 git push origin main 이라고 하면은 저는 아마 여기서 로그인을 다시 해야겠죠? 그쵸? 자, sign up your browser 해가지고 요거 브라우저 키면은 이제 여기로 로그인 된 게 연결이 돼서 GitHub에 올라가게 됩니다. 그래서 보시면 스톱워치 구현이라고 있죠? 자, 이 주소를 남겨드릴게요.